최근 한 동영상 전문 사이트에서 폭발적인 조회수를 기록하며 화제가 된 동영상 하나. 자, 여러분도 귀를 쫑긋 세우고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나갈래. 자, 이 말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어, 고양이?
나갈 거야? 어, 아니, 어, 나갈 거야.
우와, 마치 주인과 대화라도 하는 듯한 모습. 게다가
이거 씻고 나가야지. 아니, 좀 이따 나가라고.
아이고, 나가겠다 떼를 쓰기까지. 보고도 믿기 힘든 광경. 인터넷상에선 일명 나갈래 고양이로 불리며 진짜다 가짜다 뜨거운 논란을 불러일으키고 있는데, 그동안 말하는 개들이 있었다. 이렇게 사랑 고백하던 부영이부터 엄마만 부르짖던 뽀뽀, 하지마 성질내던 푸르미까지 티비 동물농장의 특종을 선물했던 경공들.
이거 씻고 나가야지.
하지만
아니, 좀 이따 나가라고.
이렇듯 말하는 고양이는 금시초문이었다. 그럴듯하게 조작한 영상인가, 아니면 국내 최초 말하는 고양이의 탄생인가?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 문제의 동영상, 그 비밀을 밝히기 위해 반려동물 관리 전문가를 찾았다.
네, 안녕하세요.
자, 과연 그동안 별별 특이한 동물들을 다 만나봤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은?
제가 이십육 년 동안 미용하면서 여러 친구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이런 경우는 처음인데요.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응.
가짜 같아요. 어떻게 고양이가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을까요?
저는 진짜다.
가짜다.
진짜다.
동영상의 진위 여부를 놓고 전문가들도 의견이 분분한 상황. 무조건 확인해 봐야 한다. 나갈래 고양이의 실체를 밝히기 위해 맨눈으로 추적에 추적을 거듭하던 그때, 문제의 고양이가 대전에 있다는 첩보를 긴급 입수. 진실 확인에 특명을 안고 빛처럼 빠른 속도로 대전까지 달려간 제작진.
네, 안녕하세요.
자, 과연 제대로 찾아온 게 맞을까? 저기요, 혹시 이 동영상에 나오는 그 고양이 정말 여기 있나요?
네, 네, 있긴 있는데.
있다고요?
다행히 집은 잘 찾아온 듯한데, 그런데 문제의 고양이는 보이질 않는다 싶던 그 순간, 어? 불량한 눈빛의 고양이 한 마리 발견. 그런데 허, 나 아니거든. 걘 하양이잖아. 난 얼룩무늬고.
아니, 동영상 속 고양이는 어디 있어요?
아, 루벤이요? 지금 이불 속에 있거든요.
이불 속이요?
네네, 저기 이불이요.
누가 오건 말건 이불 속에서 죽은 듯 미동조차 없는 오늘의 주인공. 어디 보자, 안에 있긴 있나? 이불을 들추자 어이구, 하얀 고양이가 모습을 드러냈다. 이야, 첫 등장부터 예사롭지 않은 이 녀석. 동영상 속의 고양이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그런데 얼굴 한번 삐쭉 보여주고는 오라? 다시 이불 속으로 숨어버리는 녀석. 말은커녕 야옹 소리 한번 안 내네. 어디 얼굴이라도 좀 볼까 했더니만 아하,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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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뭐가 그렇게 부끄러운지 피하고 그냥 어머어머어머 또 숨고. 야, 유명한 고양이 얼굴 한번 보기가 나라님 얼굴 뵙는 것보다 더 어렵다.
아니, 근데 루벤이 진짜 말을 해요?
그럼요. 잠깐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아니, 소심한 성격에 과묵하기 이를 데 없는 이 녀석이 정말 사람처럼 <laughs> 말을 한다고요? 갑자기 욕실에서 분주하게 뭔가를 준비하는 혜진 씨. 잠시 후 준비를 마친 듯 고양이를 안아들고 다시 욕실로 향하는데, 자, 과연 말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기다려.
그런데 욕실에 들어오자마자 어? 우와, 괴이한 울음소리를 내기 시작하는 루벤.
응.
혜진 씨가 본격적으로 목욕을 시키려 하자 어어어, 할 말이 있는 듯 크게 벌어지는 루벤의 입. 자, 드디어 말문이 터지는 걸까? 뭐, 뭐라고? 나갈?
어. 루벤 나갈까?
나갈래가 아니라 나갈?
나갈래.
계속되는 나갈의 연속 퍼레이드.
나갈래.
아니, 왜 대체 말을 하다 마는 건지. 나갈래라고 말했다고 하기도 한 것 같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한 상황.
루벤 나갈래? 나갈래?
아우, 답답해. 루벤아, 속 시원하게 한 번만 말해줄래? 어? 한 번만.
얘가 너무 소심해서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있어서 말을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긴급 호출됐다. 혜진 씨의 친구이자 루벤의 친구 선아 씨.
그때 고양이 동영상 찍은 애거든요.
아, 알고 보니 인터넷을 뜨겁게 달군 요요 동영상이 친구 선아 씨가 직접 촬영한 것이라고. 음, 마음 편한 사람 앞이면 루벤이 그때처럼 말을 하지 않을까? 제작진 대신 선아 씨가 카메라를 들고 루벤과 독대를 해보기로 했는데, 어? 귀를 의심하게 만든 말소리. 어?
어, 나갈 거야.
어이구, 정말 루벤이 말을 한 걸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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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촬영된 영상을 확인해 보는데, 음, 물소리만 가득하던 그때, 우와! 이야! 오!
나갈래? 루벤!
이야!
나갈래?
루벤 정말 말을 한다!
루벤도 다른 고양이랑 마찬가지로 물을 일단 싫어하니까 나가고 싶어서 이렇게 나간다고 자기 의사 표현을 하는 것 같은데.
가만 가만, 그렇다면 혹시 다른 고양이들도 목욕할 때 루벤하고 같은 소리를 낼까? 자, 세상에서 목욕을 가장 싫어한다는 세 참가자들이 실험에 나섰다. 먼저 첫 번째 참가자 미루. 목욕이 시작되자 아이고, 신경질적인 울음소리를 반복해서 내는데 나갈래가 아니어서 패스. 자, 두 번째 참가자, 목욕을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의젓하게 잘 해내는 두부. 뭐라고 말 좀 해봐. 그냥 가만히 목욕을 마쳤다. 패스. 자, 여기 필사의 탈출을 꿈꾸며 온몸으로 나가고 싶다 표현하는 세 번째 참가자. 그냥 뭐 목 놓아 서럽게만 울어댄다. 하지만 루벤처럼 나갈래라고 우는 고양이는 없었다.
어, 누가 그랬어? 루벤, 나갈래? 나갈 거라고? 나갈래?
아니 참, 몇 번을 들어도 신통방통 자기 주장 한번 확실하다.
나갈 거야? 나간다고?
그런데 루벤의 말을 계속 받아쳐주는 혜진 씨. 혹시 루벤이 주인의 말을 따라하고 있는 건 아닌지?
루벤이 먼저 나간다고 말을 할 때 이제 그때 제가 나중에 어 나갈래 뭐 이렇게 제가 오히려 따라하는 것 같거든요, 저는.
사실 그동안 말하는 동물들은 사람이 반복해서 들려주는 말을 익혀 그대로 흉내를 내보였던 것. 아, 루벤은 단순히 주인의 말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자기가 먼저 나갈래를 외친다는 것인데, 침묵 속에 이어진 목욕. 잠시 망설이는 듯 하더니, 응? 이야, 혼자서도 말 잘한다. 게다가 오, 목욕 시간이 길어지자 칭얼대기까지.
정말 나가고 싶다는 뜻일까?
한번 나가볼래, 우리 아들? 루벤!
마치 기다렸다는 듯 자기 집으로 쏜살같이 숨어 들어가는 녀석.
루벤! 루벤! 루벤 일로 와야지. 일로 와. 아들 안 나올 거야?
하지만 지붕까지 뜯어내며 안 나오려는 루벤을 강제 소환해야 하는 이유가 따로 있었으니.
루벤. 마오야. 마오 괜찮아?
하하, 사실 이 집은 마오도 함께 쓰는 공동 명의의 집이기 때문. 난데없이 들이닥친 루벤 때문에 하마터면 이 층 집이 될 뻔했다.
루벤? 루벤!
평소엔 과묵, 목욕할 때만 나갈래 라고 말하는 루벤. 녀석은 정말 사람처럼 말을 하는 걸까? 각 분야의 전문가들에게 나갈래 음성의 분석을 의뢰 말하는 고양이의 진실을 밝혀보기로 했다. 먼저 사람들에게 루벤의 음성만을 들려주고 무슨 말인지 적어보게 했는데 어떤 소리로 들려요?
나갈래 아니면 나갈래요 라는 말로 들리고요.
어, 아기가 옹알이 하는 것처럼 나갈래요 이렇게.
한 삼 세 정도 유아의 감정 표현과 많이 비슷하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루벤의 말이 사람의 나갈래라는 발음과 똑같다는 의견에 오, 만장일치. 그런데 루벤의 나갈래가 더 사람의 말처럼 들리는 이유는 발음의 정확성뿐만 아니라 루벤의 음성에서 나타난 하나의 중요한 특징 때문이라는데,
우리가 이제 싫어할 때 자기의 감정을 실어줘야 되는데 그 감정이 바로 이 성대톤의 음변화로 나타나게 돼요. 나 갈래, 나 갈래 그러면 마치 우리가 싫을 때 응, 응 하면서 이렇게 톤을 변화를 주잖아요. 그거하고 동일하게 톤의 변화를 주면서 나 갈래 이렇게 해서 싫다는 그 감정까지도 표출하고 있다.
실제로 나갈래라는 발음은 거의 동일했지만 목소리 톤이 모두 다 달라 세 개의 그래프 모두 전혀 다른 굴곡을 그리고 있는 모습. 오, 정말 목소리 톤이 달라지니 사람의 말처럼 감정이 느껴지는 듯한 느낌. 하지만 말하는 고양이라니, 고양이가 말을 할 수 있는 걸까요?
보통의 고양이들도 성대의 떨림과 혀의 움직임으로 다양한 소리를 내는데요. 루벤의 경우 루벤만의 특별한 성대의 떨림이나 혀의 움직임으로 나갈래, 나갈래, 나갈래 이러한 소리를 내는데, 이러한 소리는 루벤이 지금 싫다라는 자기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루벤이 스스로 특별한 발성과 발음을 만들어서 이렇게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었던 것. 싫다는 감정이 우연히 나갈래라는 독특한 발음으로 표현됐을 뿐 사람처럼 말을 했던 것은 아니었다고. 자, 그날 오후 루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한 혜진 씨. 그동안 욕실 안에서만 감정 표현을 했던 녀석이 이젠 어디서든 다양한 감정 표현을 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함인데,
아들, 일로 와. 저기 가서 놀까? 응? 저기 한번 가볼래? 응, 이거 뭐야, 아들?
일 년 전 이미 다 자란 상태로 입양돼 아직 주인인 혜진 씨에게도 마음을 다 열지 않았던 소심한 루벤. 나갈래라는 소리는 그런 녀석이 보여준 유일한 감정 표현이었기에 그렇게라도 자기 감정을 표현해주는 것이 혜진 씨는 너무나 기쁘고 또 기특하다. 앞으로도 많은 시간을 루벤과 함께 보내며 교감을 나누고 싶다는 혜진 씨.
나갈래라고 하는 표현이 싫다는 거긴 하지만 그래도 저한테 표현을 한 거잖아요. 이제 루벤이 싫다는 표현 말고도 좋다는 표현도 저한테 해줬으면 좋겠어요.
너무나도 소심했던 고양이 루벤. 나갈래라는 소리에 숨겨져 있던 비밀은 혜진 씨에게 마음을 열고 한 발짝 다가가기 위한 루벤만의 귀여운 신호가 아니었을까? 루벤, 이젠 나갈래 말고 좀 긍정적인 표현도 많이 좀 하렴. 루벤, 우리 그러면 다음에 또 보자. 꼭!